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2024학년도 7월 학평 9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XY 평면에 일정한 전류가 흐르는 무한히 긴 직선 도선 A가 X는 마이너스 3D에 이렇게 잘 고정되어 있고요. 원형 도선 B는 중심이 원점 O인 지점에서 되도록 놓여 있다. 자, 표는 B가 움직이기 시작한 순간 B가 움직인대요. 여기 보면 플러스 X, 마이너스 X에서 이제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이는 거죠. 그때 B의 운동 방향에 따라서 B에 흐르는 유도전류의 방향이 나타난다. 그러니까 유도전류가 흐른다는 얘기는 이 주변에 자기장이 형성됐다는 얘기고, 그 자기장은 뭐예요? 여기에 전류가 흐르고 있다는 얘기죠. 이쪽으로 흐르던 이쪽으로 흐르든 모르겠지만 이 전류에 의해서 주변에 자기장이 형성돼 있고, 그 다음에 얘가 왔다 갔다 하면은 이쪽으로 가까이 가면 얘가 만든 자기장이 세게 변할 거고, 이쪽으로 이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약해지는 변화가 있기 때문에 오지마 가지마, 그렇죠? 그거에 따라서 오지마 가지마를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유도 전류가 흐를 것이다. 바로 그 내용입니다. 자, 주어진 거 보면 마이너스 x로 갈 때는 시계 반대 방향이니까 이쪽으로 되니까 오른손 엄지 여러분 얼굴 쪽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즉 이쪽으로, 지금 왼쪽으로 갈 때는 얘가 강해지고 있어요. 근데 얘가 오지마 하면서 나오는 걸 만들었다는 얘기는 지금 요 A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주변이 들어가는 걸 만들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게 지금 여기 쉽게 말하면 이렇게 박히는 거죠. 화면 쪽으로 박히는 게 강해지니까 얘가 가까워지면 오지마 이렇게 만들었다는 얘기죠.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 박히는 게 만들려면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른손 엄지 위로 꽂아줘서 얘는 이쪽입니다. 위로 전류 방향이 형성된다. 됐죠? 예, 좋습니다. 그 정도 하고 한번 답지들을 확인해 볼게요. 기역부터. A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 플러스 Y 방향이다. 그렇죠. 맞는 내용 되겠고요. 기역은 시계 방향을 했는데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이게 지금 박히고 있는 거, 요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것들이 약해지지만 그때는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가면 약해지짐 하면서 만들죠. 그렇죠? 약해지짐 하면서 만들어요. 가짐 하면서 만들기 때문에 오른손 엄지꽂아서 돌려주면 그때는 시계 방향이 되겠죠. 시계 방향. 그래서 시계 방향이다. 예, 요거 맞는 내용 되겠고요. 그 다음에 디귿. B의 운동 방향이 플러스 Y 방향일 때 B에는 일정한 세기 유도 전류가 흐른다 했는데 지금 요 상황에서 지금 뭐 요 상태에서 그냥 그릴게요. 이렇게 뭐 박히고 있는 상황, 이게 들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위아래로 움직이게 되는 것은 얘의 자기장의 변화의 세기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유도 전류 자체가 흐르는 게 아니고 0이에요. 일정한 세기도 아니고 그냥 0입니다. 유도 전류가 만들어지지 않죠. 그렇죠? 그래서 위로 올라가거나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경우에는 변화가 없으니까 유도 전류가 없다. 틀려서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 이렇게 체크를 하면 되겠습니다.